자, 원의 넓이가 최대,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이 원의 중심의 좌표를 정해라. 자, 원의 넓이가 최대라는 거. 원의 넓이는 파이 알제곱이니까 예, 중심의 좌표랑은 상관이 없어요. 무슨 말이야? 어, 반지름이 크면 클수록 넓이도 커지는 거네. 파이는 상수니까. 됐죠? 음, 그러면 반지름, 반지름이 최대일 때 전체가 최대니까 반지름이 최대인 경우를 구해봅시다. 반지름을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절반이 a지? X 더하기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요 절반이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의 제곱 아, 더하기 팔에이의 제곱 더하기 육에이 마이너스 구는 영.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칠에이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아니네, 하나 더 있네. 음. 이게 마이너스 오에이 제곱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더하기 구. 자, 요 부분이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에, 아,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 됐죠? 음, 그 무슨 말이야? 넓이가 최가, 최대가 된다는 건 얘가 제일 클, 얘가 최대일 때 넓이도 최대가 되잖아. 물론 여기 루트 씌우겠지만, 음, 루트를 씌우겠지만, 이거 요게 반지름인데 요거 요게 최대라는 건 요게 R이 최대가 되려면 요 안에 있는 식이 최대가 되면 되죠. 루트랑 상관없이. 됐습니까? 음, R값을 구하는 게 아니야 지금. 그래서 뭐야? 아, 얘는 음, R제곱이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삼. 어, 요게 최대가 되는 A를 찾아라. 지금 이 문제랑 똑같은 겁니다. 왜? 얘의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a, 이에이거든. 그러니까 뭐야? 반지름의, 반지름이 최대, 넓이, 그러니까 파이 r제곱, r제곱이 최대일 때, 요게 최대일 때, 넓이가 최대일 때의 a 값 찾아. 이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그럼 얘는 a만 찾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 여기만, 그러면 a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 빼기 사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삼 a 더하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요게 곱해서 나가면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전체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네. 반지름의 길이가 최대가 되니까. 음, 그래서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최대일 때 넓이가 최대. 그래서 반지름을 구해주고, 여기부터 이제 이 차, 이 차 함수의 최대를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네. 됐죠?